sin 2x를 t로 치환합시다. 자, 그럼 얘는 주기가 좀 변하는 거죠? 주기가 이렇게 돼가지고 주기가 2파이를 2로 나누니까 주기만 이렇게 바뀌는 거죠. 그렇지만 뭐는 변함이 없습니까? 최대치수는 변함이 없어요. 그래서 t는 마이너스 1서부터 1까지입니다. 자, y는 a 절대값 t 플러스 2 플러스 b죠. 자, a가 양수니까 y는 a 이것을 이런 그래프가 있겠죠. 이런 V자 그래프죠. A가 양수니까요. A가 양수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. A가 음수였다면은 A가 음수면 이렇게 그려집니다. A가 음수였다면. 자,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, 그 여기가 마이너스 2예요. Y축으로 B만큼 평이동이에요. 자, 얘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리는 겁니까? 마이너스 1서부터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여기죠. 여기가 마이너스 1서부터 1까지 그리면 되겠죠. 요까지. 여기가 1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만 그리는 거예요. 여기만. 실제로 여기만. 여기만 그려요. 그럼 1일 때 최대죠. 1 집어넣어 볼게요. 1 집어넣어 보면 3a, 요거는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되겠죠. 3a 플러스 b가 돼서 최대값이 4가 나오고, 여기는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볼게요. 그러면 a 플러스 b가 되겠죠. A 플러스 b가 2가 나오겠다. 자, 그래서 요거하고 요걸 그대로 빼주면은 3a에서 a를 빼주면 2a, 요거 이거 없어지고 4에서 2 빼주면은 2가 되겠죠. 그대로 빼주는 겁니다. 그럼 a는 1 나오죠. A가 1 나오고 a가 1이니까 b도 1 나오겠다. AB의 곱은 그래서 1이 나오겠습니다.